자, 따라해볼까요? 하나의 작은 실천.
하나의 작은 실천, 하나의 작은 실천, 그리고 결단.
더 크게 하나의 작은 실천. 그리고 결단. 자, 이 두 가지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거예요. 불과 몇 년 전에 아주 유행했던 탑 아이돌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여러분 알아요? <laughs> 그래, 알지, 서인아. 우리 서정민 선생님 세대에 아주 유명했던 가수예요. 아주 당시 히트를 쳤던 이 G.O.D라는 가수가 있는데 <laughs> 왜 웃어? 자, 이 G.O.D라는 가수가 불렀던 어머님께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알아요? 그 어머님께 가사에 보면 어떤 가사가 있냐면 어머니는 뭐를 싫어하셨다고? 짜장면을 싫어하셨어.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지, 준호야? 그렇지, 엄마는 짬뽕을 좋아하고 엄마는 잡채밥을 좋아하고 엄마는 탕수육을 드시더라. 자, 우리는 그렇게 우스갯소리로 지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열혈 G.O.D 팬들이 이제는 자라가지고 점점점 부모가 되어가고 있어요. 늙었다는 얘기예요. 늙어가고 있으면서 점점 부모가 되는데 이제는 이 어머님께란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 없이는 부를 수 없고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노래가 되었대요. 왜냐하면 내가 부모가 돼보니까 왜 엄마가 짜장면을 싫다고 하셨는지 그 이유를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짬뽕을 좋아하니까, 잡채밥을 좋아하니까가 아니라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더 많이 먹이고 싶어서 더 잘해주고 싶었던 그런 어머니의 마음이 이 노래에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내가 부모가 되니까 깨닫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노래를 눈물 없이 부를 수 없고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그런 노래가 되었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특별히 오늘이 어버이 주일입니다. 서하나. 우리에게 부모님은 어쩌면 가장 익숙하고 가장 당연한 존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배를 통해서 시훈아, 우리 부모님께 효도해야 돼. 지우야, 우리 부모님께 효도해야 돼. 라는 그런 익숙한 외침이 아니라 조금 더 우리가 세밀하게 오늘 예배를 통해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어버이 주일을 지나며 가정 안에서 그리고 우리 부모님의 한 자녀로 어떻게 우리가 걸음걸음을 걸어갈 것인가, 여러분과 함께 하나의 실천과 또 하나의 결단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작은 실천이 뭐냐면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해 볼까요? 은효야? 자, 따라합시다. 공감.
공감.
자, 공감이 무슨 뜻이냐면 타인의 상황과 기분을 느낄 수 있는 능력이 공감이랍니다. 공감에 대한 예가 있다면 여러분 이거예요. 설교 기억나세요? 아유 참. 상대가 어떤 문제를 겪었을 때 그 일이 마치 나의 일인처럼 내가 여기는 겁니다. 아유 참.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고생했을까? 내가 공감하는 거예요.
여러분 공감하는 정치, 공감하는 정부, 공감하는 사회, 우리가 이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공감이라는 단어를 참 많이 써요. 그런데 사실 가장 공감이 필요한 우리 부모님께 이 공감은 우리에게 어쩌면 너무나도 먼 이야기가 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그저 부모님께 공감을 받고 싶어요. 나 이해받고 싶고 그래서 내 필요를 공급받고 싶은 그런 마음들. 그러나 우리가 감히 우리 부모님을 공감해야겠다는 생각을 갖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오늘 작은 실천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공감이에요. 자, 보세요. 제가 여러분 나이 때 학교에서 별명이 뭐였냐면 문학소년이었어요. 저는 이렇게 시집을 읽는 걸 참 좋아했었고 이렇게 공상하고 <laughs> 외우서 그런 걸 참 좋아했던 그런 소년이었는데 이 심순덕 시인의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라는 시가 있어요. 여러분 알아요? 자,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이죠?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첫 번째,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대요. 뭐냐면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니까 괜찮아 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이 시인의 고백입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대요. 찬밥 한 덩이로 대충 그냥 부뚜막에 앉아서 점심을 때워도 나는 여러 가지 반찬으로 밥을 먹어야 되는 사람이었지만 엄마는 찬밥에 그냥 물 말아 드셔도 되는 분이라고 나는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대요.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 엄마니까 다 견딜 수 있어 라고 이 시인은 생각했다는 거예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대요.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먹을 게 없으니까 엄마는 굶어야 하는. 근데 엄마가 굶는 걸 보면서 엄마니까 뭐 굶을 수도 있지라고 이 시인이 생각했던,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 이 시인이 그 시간들을 걸어오면서 엄마를 향한 혹은 아버지를 향한 공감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시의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밤중 자다 깨어 방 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에는 엄마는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나는 엄마를 공감할 거라는 생각을 안 하고 살아왔는데 시간이 지나고 엄마의 눈물 흘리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엄마도 공감의 대상이구나라는 사실을 이 시인이 깨닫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공감이 시작됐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여러분의 부모님을 공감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었던 이 시편에 보면 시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보세요. 어찌하여 그토록 멀리 계십니까, 하나님? 어찌하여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숨어 계십니까? 자, 이런 시인의 상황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죠? 한 단어로? 승근아?
그렇지. 탄식이라고 얘기해요. 지금 시인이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왜 탄식하고 있냐면 오늘 이 시편 10편 2절부터 11절까지 내용을 보면 왜 이 시인이 탄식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탄식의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 없다는 사람들, 그래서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로 인해서 세상이 더욱더 죄악이 가득한 세상으로 변해간대요. 악행이 아주 만연하게 저질러지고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이 넘쳐나는데, 그래서 세상은 점점 점점점 죄악이 가득한 세상으로 변해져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공의도 사라졌어. 정의도 사라졌어. 온갖 악행으로 불의만 가득한 세상. 그 세상에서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지키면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정직을 행하다 보니까 될 것도 안 되고 정직을 행하니까 문제가 해결도 안 돼요. 근데 불법을 행하면 저 문제가 아주 쉽게 풀리는 것들을 내가 봅니다. 하나님, 악인들은 너무 잘 되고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지키는 나는 여전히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숨어 계십니까? 어찌하여 그토록 멀리 계십니까? 이 시인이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불법을 저지르면 어떤 문제가 쉽게 풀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싫어하신 방법을 통해서 어떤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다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정직을 지켜서 정직으로 행하면 더 일이 잘 풀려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 시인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의 배경은 정직을 행하면 더 안 되는 거야. 더 꼬이고 풀릴 문제가 풀리지 않고. 그러니 이 시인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시를 읽었을 때 아, 그렇구나. 자, 시인의 상황이 이러했었고, 자, 배경이 이러했었구나 라고 우리는 이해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의 부모님이 이 시편 10편을 읽으셨다면 눈물 없이는 읽을 수 없는 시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편 10편을 쭉 읽어 내려가면서 맞아, 저거 내 이야기인데 라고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생각하고 이 시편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우는 그런 시편이 여러분 시편 10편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부모님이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이 상황들이 이 시편이 겪고 있는 상황과 비슷하거든요. 어쩌면 더 하거든요. 직장에서 또 사람들의 무리 속에서 크리스찬 부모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신앙을 지키는 그 걸음걸음이 쉽지 않습니다. 그냥 불법을 저질러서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삶의 현장에서 걸어가는 그 걸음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기 치이고 저기 치이면서 그렇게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계시는 부모님이 또다시 여러분을 만났을 때 여러분을 향한 사랑을 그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더 공감하려고 하고 이해하려고 하고 사랑하려고 하고, 상황은 이래요. 그러나 여러분에게 이러한 그런 삶의 배경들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녀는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으로 생각하며 어찌하든 사랑하려고 몸부림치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뿐만 아니에요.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으로 분명히 여러분이 양육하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떻게 하면 말씀으로 여러분을 양육해볼까 고민하면서 부모님들이 여러분을 양육하고 계실 거예요. 그러나 이 중2병 걸린 이 놈은 계속 이 엄마의 마음을 막 갉아먹는 거예요. 더 탄식하게 만들고 더 힘들게 하고. 근데 기도 안 하고 대충 키우는 옆집 아이의 아줌마의 아이는 너무 아이가 괜찮아. 막 문제도 없고 막 효도한대. 너무 잘한대. 나는 맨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그렇게 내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데 여전히 내 자녀는 나의 은혜와 나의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여전히 엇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여러분의 부모님이 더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걷고 있는 걸음걸음이 여러분 이런 상황입니다. 과연 우리가 얼마나 이 상황들이 인지하고 있는지 여러분 점검해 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 동안 우리 중등부에서 여러분의 부모님들을 위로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이걸 왜 시작하게 됐냐면 전사님이 그리고 여러분 옆에 계신 선생님들이 여러분과 같이 만나다 보니까 얼마나 이 중학생을 키운다라는 것이 참 쉽지 않겠구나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의 그런 반응들, 모습들을 쭉 겪어오면서, 자, 우리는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데 매일같이 이 아이들을 만나는 이 부모님들의 마음은 어떨까? 그 부모님들의 마음이 공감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부모님들을 위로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부모님들에게 힘을 줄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부모님들을 찾아다니면서 위로하는 한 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나만 그 걸음을 걷고 있는 줄 알았대요. 나만 힘든 줄 알았고 나만 중등 아이를 키우는 게 어려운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마음을 공감해 주는 사람이 있다니 내가 이 걸음을 멈출 수 없다라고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답장을 그렇게 주셨어요. 저희가 한 주 동안 쭉 돌아다니면서 여러분의 부모님에게 전해드리고 싶었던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게 뭐냐면 중등 아이를 키우는 우리 부모님들의 그런 헌신과 사랑이 쉽지 않아요. 그 걸음걸음이 쉽지 않아요. 그러나 한 가지 꼭 알려드리고 싶었고 꼭 전하고 싶었던 게 뭐였냐면 그 부모님의 그 사랑으로 그 헌신으로 어쩌면 지금은 소망이 보이지 않는 이 중등 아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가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멈추지 마십시오. 그러니 힘내십시오. 그러니 끝까지 같이 전진합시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부모라는 역할이 당연하다고 여길 수 있겠지만 여러분 부모의 역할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미 해본 걸음이라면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의 부모님도 처음 걷는 걸음을 걸어가고 때로는 미숙한 부모의 모습으로 여러분을 살아가고 있는 걸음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부모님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자, 따라해볼까요? 공감.
공감, 공감.
더 크게 공감. 공감이에요. 우리 부모님의 삶의 현장의 모습들이 어떠한지, 그리고 더욱이는 크리스찬 부모로 그들의 삶의 삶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 걸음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한 사랑을 그치지 않는 그 사랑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얼마나 은혜인지 우리가 공감하는 그런 은혜가, 그런 작은 실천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시작되기를 기도합니다. 첫 번째가 뭐였어요? 공감이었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뭐냐면 결단입니다. 이 시편이 1편부터 11편까지 왜 이 시인이 탄식하고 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12절부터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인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기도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12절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나 나의 상황들을 돌아봐 주십시오라는 기도로 바뀌어져요. 왜 내 인생은 왜 이러지? 하나님 지금 삶의 형편이 이렇습니다라는 탄식으로 이 시인의 고백이 끝나지 않고요. 여러분, 12절부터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기도로 그 시편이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 14절이 참 중요해요. 우리 14절 한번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14절입니다. 시작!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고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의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였나이다.
주는 재앙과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자, 여러분 이 12절부터 이 시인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기도가 시작이 되는데 13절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하나님 없다는 인생들은 너의 인생을 하나님이 돌보시지 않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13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없다라고 얘기하는 악인들이 이 시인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하나님이 네 인생의 아픔들 몰라. 관심 없으셔 라고 얘기한다 라고 13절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24절이 시작이 되는데요. 한국어 성경에는 24절에 이 앞에 접속사가 없는데 이 영어 성경이나 원어에 보면 그러나로 시작이 됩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보기에 마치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돌보시지 않는 것처럼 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부모님의 아픔, 하나님이 우리 부모님의 그런 쓰라린 모습들, 삶에서 경험하는 수많은 그런 경험들, 하나님이 절대로 눈 감고 계시지 않는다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신이다. 이런 고아가 누구냐면 자신을 얘기하는 거예요. 시인 자신이에요. 여전히 하나님부터 돌봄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불안한 가운데 있는 이 시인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14절, 그러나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신대요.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 여전히 나를 돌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벌써부터가 무슨 뜻이냐면 과거에 하나님의 돌보심이 현재도 여전히 유효하다는 거예요. 과거에 시작하셨던 하나님의 돌보심이 여전히 지금의 내 인생의 걸음 가운데도 그치지 않았다는 고백이 여러분 벌써부터라는 뜻이에요.
주는 과거에서도 내 인생을 돌보고 계셨고 보고 계셨고 여전히 지금의 상황 가운데도 여전히 그 주의 눈동자는 나를 향하여 있습니다. 라는 이 시인의 고백입니다. 그러니 지금 나의 삶의 형편은 이렇지만 내가 일어납니다. 라는 고백이 여러분 이 시편 10편에 나오게 되는 건데요. 여러분의 부모님의 삶에 많은 탄식들이 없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삶의 상황이 그렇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의 부모님의 탄식이 그저 탄식으로 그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부모님의 탄식이 있다면 그 탄식이 이제는 이 시편의 기자처럼, 이 시인처럼 이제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 믿음의 기도로 바뀌어져야만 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러나 지금 우리 부모님의 형편과 상황은 이렇지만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은 벌써부터 우리 부모님의 인생을 돌보고 계셨습니다. 자, 이 사실을 여러분의 부모님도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중요한 게 뭐냐면 나라는 사람이 자녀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라는 사람이 우리 부모님이 탄식 속에 있을 때 더욱더 우리 부모님을 탄식으로 밀어넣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이제는 우리 부모님과 함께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하여 다시 시선을 돌리게끔, 시선을 옮기게끔 해야 하는 그 통로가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자녀고 그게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우리 부모님의 탄식 가운데 나는 그저 무관심하고 엄마는 그래도 돼, 아빠는 그래도 돼, 원래 다 그런 거지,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게 아니고 벌써부터 우리 부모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이 사실을 나를 통하여 부모님이 다시금 깨닫고 이제는 일어나 이 시편 10편의 12절 고백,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의 고백이 시작되어지게 하는 그 통로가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간단히 요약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와 여러분의 걸음이 믿음의 브레이커가 되면 안 돼요. 가정 안에서 믿음의 브레이커, 우리 부모님이 탄식하고 있을 때 혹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떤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어찌하여 주여 숨으십니까? 더 그 마음을 부셔버리는, 더 그 마음을 소멸시키는 그런 믿음의 브레이커 아니에요. 부모님이 탄식하고 계실 때 나는 여전히 롤을 하고 나는 여전히 오버워치를 하며 엄마의 인생이니까 아빠의 인생이니까 난 몰라, 그거 아니에요. 우리는 여러분 믿음의 브레이커가 아니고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되냐면 믿음의 동역자입니다. 다 따라해보세요. 믿음의 동역자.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믿음의 동역자가 뭐냐면 병현아, 함께 부모님의 아픔 가운데 기도하며 함께 위로하며 함께 공감하며 벌써부터 우리 가정 가운데 일하셨던 하나님과의 추억을 함께 공유하며, 여러분, 사람이 탄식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을 묵상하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탄식 가운데 있으면 그 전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행하셨던 일을 다시금 돌아본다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의 동역자는 함께 우리의 가정 가운데 벌써부터 우리의 하나님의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가 함께 여러분의 부모님과 공유하는 사람이에요. 엄마, 우리 과거에 이랬었잖아. 그러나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렇게 바꾸셨잖아. 엄마, 과거에 내 인생 알잖아. 근데 하나님 엄마의 기도를 들으시고 내 인생 이렇게 하나님 하셨잖아. 그러니 지금의 우리의 문제 가운데, 지금의 우리의 탄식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 벌써부터 우리의 인생을 돌보고 계셨고 여전히 돌보시고 계셔. 그러니 우리 함께 일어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의 기도가 시작되었으면 좋겠어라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가 여러분 꼭 여러분이 되어주십시오. 탄식의 마음이 그러나 but로 옮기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가 여러분 꼭 되어주십시오. 우리가 어버이 주일을 지나갑니다. 우리는 그저 부모로부터 뭔가를 공급받고 거기에 만족하며 떠나는 인생이 아니고요. 부모와 함께 그 걸음을 걸어가 뭐를 하는 사람이냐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허락하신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가정 안에서 우리의 역할이 무엇이냐면 여러분 믿음의 브레이커가 아닙니다. 뭐예요? 한번 더 따라합니다. 믿음의 동역자예요.
동역자.
함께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 나라로 세워가는 여러분 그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이 여러분입니다. 그럼 여러분 어버이 주일을 지나면서 그냥 또 어버이 주일이구나, 뭐 카네이션 하나 줘야지, 여러분 그게 아니고, 그렇다면 우리 가정을 하나님 나라로 세워가기 위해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고민하며 내 옆에 주신 부모님, 그럼 그 옆에서 나의 역할은 무엇인가 여러분 돌아보고 결단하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결단은 무엇이냐면 내가 우리 부모님의 믿음의 동역자가 되겠다라는 결단이에요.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가 여러 가지 쉽지 않은 삶의 형편 가운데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는데 회사에서 겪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 또 세상에서 겪는 여러 가지 조롱들 속에 탄식하고 있을 때 더욱더 나로 인하여 탄식으로 밀어넣는 그런 인생이 아닌 우리 부모님을 이렇게 세우는, 함께 빗나간 시선을 주께로 옮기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가 여러분이 꼭 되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가정들이 주의 나라로 세워져 갑니다. 그리고 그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샬롬을 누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두 가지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하나의 작은 실천 그리고 결단이에요. 실천이 뭐였습니까? 공감하는 겁니다. 부모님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그리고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사랑이 당연한 게 아니고 얼마나 어려운 환경 가운데, 상황 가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향한 사랑을 그치지 않으신다는 그 사실을 내가 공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은혜라는 걸 묵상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까 영상에서 봤던 청년들이 여러분 막 고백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는 청년들이 장성해서 가정을 이루고 청년들이 장성해서 직장 생활을 해보고 사회생활을 해보니까 나 하나 간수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야, 우리 부모님을 묵상해보고 생각해보니까 야, 나를 돌보는 건 참 쉽지 않은 일인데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부모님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깨닫게 되고요. 더 나아가서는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고백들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더 나아가서 두 번째 뭐였습니까? 중요한 결단이에요. 믿음의 브레이커가 아닌 믿음의 동역자로 우리 가정에 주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한 사람. 그래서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런 믿음의 동역자, 그런 사람이 꼭 여러분이 되어 주십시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 신이, 병현이, 현빈이, 승근이, 세종이 다, 소연이 다, 우리 수지도, 예진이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저 부모의 은혜를 까마득히 잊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닌 여전히 삶의 한 자락에 사랑하는 나의 부모님이 여전히 기억되어져 그분의 삶을 공감하고 더욱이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정을 주의 나라로 세워가기 위하여 우리 부모님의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져 우리에게 주신 가정을 하나님 나라 교회로 세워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자, 따라할까요? 공감하기, 믿음의 동역자 되기.
공감하기, 믿음의 동역자 되기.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한 찬양을 좀 고백하고 싶은데요. 우리 오늘 눈물로란 찬양, 여러분 아마 모르는 찬양일 건데, 아마 2020년이 시작하고 처음 우리 학부모 기도회가 있는데, 학부모 기도회 때 여러분의 부모님과 함께 우리 눈물로 찬양했던 찬양이에요. 우리가 누구냐면 부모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오늘 눈물로 하나의 씨앗을 심는데요. 여러분을 향한 그 사랑의 씨앗을 심는다는 거예요. 꿈꿀 수 없어 무너진 가슴에, 무슨 뜻이냐면 내가 걸어온 삶의 걸음, 앞으로 우리 자녀도 그 걸음을 걸어갈 건데 그 걸음이 더 쉽지 않다는 거 부모님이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꿈꿀 수 없는 그런 인생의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 자녀들, 그러나 나의 사랑의 씨앗을 심고 나의 헌신의 씨앗을 심을 때, 그리고 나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 자녀들에게 심을 때 우리 자녀들의 푸른 꿈이 다시 돋아나도록 우리 함께 땀 흘려 소망의 길을 만들어 봅시다. 지금 우리 자녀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형편은 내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하는 그런 암흑과 같은 걸음들을 우리 아이들이 걸어갈 건데, 이제는 저들이 노래하며 달려갈 그 길을 전하는 하나님의 비전을 저들 가운데 심겨주기 위하여 우리 함께 땀 흘려 이 걸음을 만들어 봅시다 라는 부모님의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그런 부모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같이 고백했던 그 찬양인데 여러분도 같이 이 찬양의 가사 말을 쭉 따라오시면서 하나님, 내가 그 하나의 씨앗을 심김 받는 사람인데 나라는 사람이 다시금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꿈을 발견하고 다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비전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 걸음이 시작이 다시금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부모님의 소망, 그래서 우리의 가정의 주의 나라를 세우는 그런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그 마음 가지고 우리 같이 이 찬양을 같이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가사를